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공이공년 오월 십육일 알파홀딩스 에이에스 하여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알파홀딩스가 투자했던 미국 온코섹 주가 추이 먼저 보겠습니다. 최근 오월 십삼일 날 종가 기준 이십 퍼센트 폭등 마감했고 오월 십사일 날 오 퍼센트 하락, 오늘 새벽에 끝났던 오월 십오일도 삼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알파홀딩스 차트 되겠습니다. 일간 차트입니다. 이것은 작년 오월달은 액면 병합입니다. 즉 영 점 사칠 달러, 일주당 영 점 사칠 달러가 되니까 열 주를 한 주로 병합합니다. 그래서 사 점 칠 달러 시작했던 것이 주가는 꼬라박아서 지금도 일 점 팔오밖에 안됩니다. 한 주를, 열 주를 한 주로 병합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주가는 아주 엉망진창입니다. 알파홀딩스가 온코섹 주식을 액면 병합 기준하여 십오 달러입니다. 십오 달러에 샀어요. 십오 달러에 샀는데 겨우 일 점 팔오밖에 안됩니다. 엄청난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손실입니다. 올해 사월달 잠깐 반짝했던 거 최근에 잠깐 반짝하고 있습니다. 반짝한 이유는 보겠습니다. 오월 십오일 한 시 육 분 뉴스입니다. 알파홀딩스 미투자사 코로나 백신 차별성 및 아이엔디 에프디에이 승인 기대감 주가 급등. 이달 말 승인 기대감과 임상 승인 기대감, 유명인사 영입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부시 행정부 당시 암센터 수장을 지냈던 사람을 영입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전염병 임상 이달 안에 승인 신청할 수 있다. 그거 승인된다 이 말이죠. 승인이 이달 안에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다. 기대감. 이 두 가지 이유로 한 시 육 분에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그 뉴스 나오자마자 수직으로 세우면서 급등하다가 출어박습니다. 금요일날 장중 십 퍼센트 찍고 종가는 보합으로 마감합니다.
최근에 증권사, 금융투자가 증권사입니다. 증권사, 증권사가 약간 단타려고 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은 최근에 좀 살면서 샀던 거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상 팔았습니다. 그리고 알파홀딩스 전매특허인 최대주주 변경 수반한 주식담보 계약 체결, 이런 공시는 항상 항상 나오죠. 기본적으로 다 기본적으로 나온다. 기본적으로 전매특허입니다. 알파홀딩스 많이 할 수 있는 전매특허, 주식담보 제공 계약 체결. 육 점 오육 있는데 담보권 전부 반대 매매 당하면 지분율이 빵입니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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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입니다. 빵. 지분이 하나도 없게 됩니다. 담보 잡힌 데가 한국투자증권, 유안타증권, 상상인플러스 저축은행, 삼금융권 얘들이죠. 저축은행은요. 계속 계속 연기만 합니다. 계속 계속 담보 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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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장, 연장, 연장. 전매특허죠. 그리고 또 하나 전매특허 또 있죠. 알파홀딩스만의 전매특허. 전환가 조정 리피싱, 또 전환가 조정된 리피싱된 물량 상장. 기본적으로 항상 나오죠. 오월 십오일 날 어제 열 시 팔 분에 뉴스가 나옵니다. 알파 자회사 알파솔루션즈가 에이아이 반도체 개발 착수. 그러면서 전에 말했던 거 에스케이텔레콤과 컨소시엄 참여, 오지 반도체, 그리고 반도체 사업도 현재 논의 중이며 가시화, 가시화 될 것이다. 이런 말 계속합니다. 자, 현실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알파홀딩스는 과거에 삼성, 지금도 그렇지만 삼성전자의 시스템 반도체 관련으로 엮였습니다. 그리고 개미들의 희망이었던 삼성전자가 뭐 지분 투자 전혀 없었죠, 당연히. 자, 이번에 에스케이텔레콤과 업무 협약해도 당연히 지분 투자 전혀 없을 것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하이닉스가 있습니다. 하이닉스.
하이닉스란 반도체 회사가 있는데 굳이 필요하다고 하여 이런 쓰레기라 취급받는 알파홀딩스의 지분투자에 할 일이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개미들의 희망인 뭐 지분투자 해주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그건 불가능하다는 것을 미리 강조드리며, 솔직히 말해서 모 투자로 추천했던 입장에서, 모 투자로 소개했던 입장에서 알파홀딩스를 에스케이텔레콤이 어떻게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다만 일 퍼센트라도 해주면 좋겠지만 그 가능성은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희망은 버리시기 바랍니다. 다음 달 유월 달까지 해서 필룩스한테 받게 되는 바이럴진 지분 매각대금 잔금 칠십이억 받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제 알파홀딩스 실적 공시를 했습니다. 알파홀딩스 전매 특허인 적자 지속, 연결로는 계속 적자 지속이고요. 개별로도 드디어 다시 또 적자 지속 났습니다. 개별로도 적자 지속. 현금 흐름표도 이루고 있습니다. 계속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로가 쳐진 것이 마이너스입니다. 이런 가로가 쳐진 것이 없어야 하는데 언제 그럴지 정말 암담합니다. 자, 매출액은 늘었습니다. 왜냐? 합병을 많이 했기 때문에. 영업이익 손실 났습니다. 작년 일 분기 육천육백만 원 흑자가 올해 일 분기 십이억 팔천구백만 원 적자입니다. 적자, 적자. 이게 적자입니다. 적자. 적자. 정말 적자입니다. 적자. 죽겠습니다. 근근히 아슬아슬하게 유지했던 개별마저도 적자 전환, 적자 전환. 연결로는 계속 계속 적자입니다. 연결로는 적자.
자, 요약 연결 적자입니다. 전매특허 적자입니다. 적자. 보세요. 이천십팔 년도만 보더라도 이천십팔 년도만 보더라도 영업이익 적자, 이천십구 년도 적자, 올해도 적자, 올해까지 적자되면 연결로는 오 년인가 됩니다. 그러나 개별로 작년에 분기 일 년 기준으로 하여 흑자 한번 났고 그랬다가요. 올해는 만약 적자가 정말 십이월까지 해서 확장된다 하더라도 개별로는 한 번 한 번 적자이기 때문에 당장 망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연결로는 이미 적자였고 엄청난 적자였고 개별로 적자 또 전환된 이 상황에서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알파홀딩스가 지금 나올 물량입니다. 나올 물량. 주식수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전환가에 계속 리피팅되어 가지고 육천이백 원짜리 같은 경우 오천칠십 원으로 전환가 조정됐고요. 자, 올해 사월달 이십육일부터 이미 나왔을 물량 삼백이십만 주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달 말에 나올 물량 삼십삼만 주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 또 올해 구월 사일날 나올 물량 이백이십오만 주인데 주수가 더 늘었겠죠? 오천칠십 원으로 육천이백 원짜리가 리피싱 되었기 때문에 더 불어가 났겠죠, 당연히. 엄청난 물량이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사천 후반 오천 잡으시면 되겠죠? 근데 이 많은 물량 구월 달에 이백오십만 주 잡고요. 사월 이십육일 날 이미 한 달 전부터 나올 물량 삼백이십만 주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 곧 나오겠죠. 오월 말에 삼십삼만 주 나오고요. 이 많은 물량 어떻게 처리할까요? 자, 알파홀딩스 차트 보겠습니다. 알파홀딩스는 반도체에는 반응이 전혀 없습니다. 오직 바이오에 근근히 의존하고 있는데 그 바이오도 아까 보여드린 대로, 처음 보여드린 대로 온코섹 주가가 아주 엉망진창입니다.
그리고 마저 중국에서 실제, 실질적인 주인이고, 또 하나 주가가 이천십팔 년도 바이럴제도로 만원짜리를 삼만 팔천 원까지 이백팔십 퍼센트 해먹고 쫙 빠집니다. 제가 한 가지 기대했던 건 뭐냐, 이천십팔 년 이월달 해먹었기 때문에 일 년하고 좀 지났기 때문에 제가 좀 어느 정도 가주지 않을까 하여 했는데 너무 시간을 오래 소비하고 있습니다. 인정합니다. 차트도 완전 역배열 엉망진창입니다. 계속 계속 바닥을 헤매고 있고, 삼월 달에 전세적으로 주가 폭락할 때 삼천이백십 원 찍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날 사월 칠일날 상한가 한방 치죠. 육천칠백이십 원 종가 찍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계속해서 흘러내려서 진지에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력이 들어갔던 이 단가 최저가는 지키고 있습니다. 간신간신히. 현재 이, 이 역배열 상태에서 계속 윗꼬리 하고 있죠. 사월 칠일날 상한가 한번 쳤으니까 좀 있으면 한 달하고 한 이십 일 넘어갑니다. 보통 이렇게 세력이 들어가갖고 짧으면 한 달, 늦으면 두 달이나 세 달 정도의 주가를 올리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한 달은 이미, 이미 지났고, 빠르면 유월 십일 정도, 늦으면 칠월 십일 정도 안에 주가가 올라가지 않겠냐, 그 희망 고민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장중 이렇게 계속 계속 윗꼬리 내는 것은 앞으로 나올 십이 물량 몽땅 있기 때문에 그걸 처리하려면 호재를 띄워야 합니다. 호재를 띄우기 위해서는 개미를 일단 틀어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장중 고가 찍고 내려오고 계속 그러고 있습니다. 또 하나, 완전한 역배열 상태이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 갈 수가 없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하나 알파홀딩스는 이게 여기 들어왔던 세력이 쉽게 말씀드리면 어린이집 세력입니다. 어린이집 세력, 즉 깐난 세력, 깐난이 세력, 돈이 엄청나게 없는 노숙자 세력, 노숙자 세력이 만든 상한가라 이렇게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장중 금요일처럼 찍었다가 바로 꽂아버리고 원치합니다. 이렇게 원치 계속 반복하여 개인들에게 학습 효과를 시킨 다음에 빠르면 유월 십일, 늦으면 칠월 십일 정도에는 이 가격 돌파할 수밖에 없는 차트 구조입니다. 어차피 차트는 맞지 않지만, 왜냐? 십이 나올 물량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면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올릴 때 뭘 올리냐? 제가 오월, 유월경에는 좀 만 사천 원까지 가져오지 않겠냐 했죠. 그걸 희망을 걸어보고 싶습니다. 또 하나, 시청자 여러분들이 자꾸 자꾸 질문하십니다. 구독자님들이 이 종목 손실이 많고 빨리 탈출하고 싶다, 빨리 벗어나고 싶다 하면서 이 종목을 물타기 하면 안 되겠냐고 여쭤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답을 드리겠습니다. 적자지속 종목에 물타기를 해서 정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희망대로 주가를 만 사천 원까지 끌어올려주면 당연히 물렸던 종목도 탈출할 수 있겠죠. 징그러운 이 알파홀딩스 이 쓰레기 종목이 수익이 나서 매도하여 보지 않게 되겠죠. 그러나 만약 물타기 했을 경우에 생각보다 작전을 안 해버리면 어떻게 합니까? 오히려 주가는 더 빠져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 실적이 아주 엉망진창입니다. 개별로 근근히 흑자했던 것마저 올해 일 분기 적자 났습니다. 당연히 이 분기, 삼 분기도 뻔하죠. 적자일 겁니다. 아마 올해는 개별로도 백 퍼센트 적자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제가 희망했던 건 알파홀딩스 바이오 관련 뭐 다른 투자, 그것이 아직까지 나오지 않습니다. 그것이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온코섹에 희망이 없습니다. 온코섹 임상 뭐 성공한다고 뉴스는 계속 내보내고 있는데 한국판 뉴스에는 제가 보기에는 아닙니다. 꽝입니다. 꽝, 꽝, 꽝. 왜냐? 미국 온코섹 주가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도 모투자 비중으로 오십 퍼센트 추천한 입장에서 알파홀딩스가 빨리빨리 만 사천 원 찍어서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다만 시간이 이 왔던 세력이 칠월 십일 날까지 안 올리면 어떻게 할 것입니까? 물타기했는데 그것도 감안하시라는 것입니다. 확률상 삼월 달까지 삼천이백십 원까지는 빠지지는 않겠지만 그냥 사천 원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천 원대. 사천 원 이백 원까지 빠져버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최악으로 세계 주식 폭락으로 인하여 이 가격은 지키, 지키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적자 종목에는 물타기는 개인적으로 반대합니다. 촉이 있으신 분, 동물적인 감각이 있으신 분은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만은, 저 같으면 저는 물타기를 하더라도 대기업 계열사 같은 종목은 그래도 믿고 할 수 있으나 이런 쓰레기 알파홀딩스 종목은 물타기는 저 같으면 절대 하고 싶지 않습니다. 현재 세력은 어린이집 세력은 남아있습니다. 남아있으나 칠월 십일날 올릴지 유월 십일날 올릴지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장중 윗꼬리 다는 것은 개미털기로 저는 봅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뭐냐, 이렇게 관리가 되고 있다는 것은 어린이집 세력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만 세력이 아주 약, 약합니다. 다른 종목에 비하여. 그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원한 답을 드리지 못하여 죄송합니다. 이상으로 알파홀딩스 에이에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